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 십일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십 분입니다. 약속드렸죠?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여러분들 영상 찍어서 올리겠다고요. 회의하다 말고 뛰쳐나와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아, 많이 불안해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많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비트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요. 비트가 일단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alt들이 떨어지고 있는 거고요. 비트는 사실상 저는 십일월에 계속 횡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조금 다른 건 있습니다. 바로 지금 구간입니다. 저는 기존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처음 봤던 구간보다 더 상승이 나오는 상태에서 현재 고점 돌파를 한 상황까지 나왔고, 여기서 나오는 구간의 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저는 사실상 어제 이틀 전 나왔던 일봉상 이 양봉 이후에 지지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보기 좋게도 현재 하락으로 아예 어제 일봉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나오는 모양새가 나왔는데요. 저는 사실상 이 패턴 자체가 지금 이거와 같이 또다시 쌍바닥을 보러 가는 흐름이라면 저는 이거 솔직히 하락으로 전환을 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칠천육백삼십칠만 이천 원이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더 이상 떨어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바닥을 다시 보러 가는 흐름이라면 저는 상승에 대해서 관점을 아예 바꿀 가능성도 있고요. 그게 아니면 지금부터는 현재 나왔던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서 다시 한번 U자형으로 차트를 만들고 지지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쌍바닥이었던 이 그림으로 다시 가는 거라면 저는 제 관점에 전면 수정을 들어갈 거고, 그게 아니면 현재 나왔던 바닥 이 구간이 U자형으로 지금부터 지지를 받아야만 합니다. 이게 정말 큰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러면 alt들은 어떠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대상승의 가장 큰 패턴들은 항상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예 도로 다시 뺀다. 퀀텀은 그래서 제가 두 가지 관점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주봉을 봤을 때 저는 전체 나왔던 이 패턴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보러 가는 패턴이면 결국 가격이 어디까지 내려간다는 거죠? 지금 만 구천칠백오십 원이죠. 어차피 기존부터 사셨던 분들은 계속 수익이잖아요. 그러면 만 오천 원까지면 삼십 퍼센트까지도 빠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그래서 내 매매 전략이 어디에 있느냐를 다시 한번 정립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잡주들에서 주봉상 상승이 일어나지 않은 애들을 찾아라. 그런 애들은 잘 보시면 보라나 이런 것들도 계속적으로 어떻게 가고 있죠? 일봉상으로 계속 상승 일어나고 있고요. 휴먼스케이프 이런 것들 일봉상으로 계속 상승 일어나고 있어요. 하이브 계속 일봉상으로 상승 일어나고 저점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고, 왁스도 어제 나왔던 일봉의 고점과 저점을 올렸지만 또다시 저점 지키면서 상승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애들이 주봉으로 보면 어떻죠? 어차피 주봉 안에 상승 안에서 울타리를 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떤 봉을 보고 매수하냐에 따라서 매수 관점이 아예 바뀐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비트는 지금부터가 정말 맥구간입니다. 결국 바닥을 다시 보는 흐름이라면 제 전면 수정, 그리고 또다시 U자형 패턴으로 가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전에 제가 급하게 영상 찍어 올렸는데요. 아직까지 어제 영상 유효하고요. 그 얘기는 십일월에 계속 횡보라는 얘기는 비트코인이 지금 구간 지킨다는 가정, 더 내리면 전면 수정, 그게 아니면 잡주들 위주로 어차피 개미들이 못하는 흐름으로 계속 올렸다 내렸다를 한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오늘 오전에 이렇게 빠르게 영상 끊어서 올려드렸고요. 불안한 장, 여러분들의 결국 올바른 투자 습관만이 여러분들의 시드를 지킬 수 있습니다. 이거 꼭 지키시고요. 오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급 영상 이렇게 찍어 올려드렸습니다. 정리 한번 하시고요. 내가 어떤 습관으로 할지 모르시는 분들은 항상 현금 비중을 그러면 항상 오십 퍼센트의 비중을 반반 매도라고 하는데요. 반반으로 전략을 가져가시면 여러분들의 투심을 잡는데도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는 매수와 매도가 월봉상으로 가지고 가셨던 분들은 계속 수익권이기 때문에 나는 내려오면 더 산다라는 마음으로 투심을 붙잡을 때고요. 주봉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오십 퍼센트의 전략을 가지고 매수 매도 아니면 손절을 하시더라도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하신다면 최소한 여러분들의 손해가 줄을 것입니다. 일봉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일봉의 저점이 뚫리면 그냥 손절을 해서 손해를 보는 걸 안타까워 마시고 그냥 더 나은 비중을 가지고 더 나은 전략을 세운다고 하시는 그런 접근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 지금 비트는 일봉상 저점을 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주봉상으로도 원하는 달러의 저점을 깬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등이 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긴 하지만 반대로 일봉상으로 지금 나왔던 구간의 지지를 이평선으로 맞물렸기 때문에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바닥을 다시 보러 가는 흐름 정리 한번 하시고 오늘 포인트 기억하시고 오후에 뵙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전 이진환 전문가였습니다. 띠띠빵빵 오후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